방문하셔서 파이브지 체험해보고 가시기 바랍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시죠.
네, 감사합니다. 일단은 한번 이분을 만나 뵙고 내려오면서 저희가 이런 거 한번 뭔지 일단 올라갑시다. 되게 핑크핑크한 분위기로. 아, 이 층에도 뭐가 엄청 많네.
저희가 재고 남아있는 게 골드 다 빠졌고요.
아, 네.
그리고 블랙이 지금 남아있어요. 실버 이제 한 대 남았어요.
저는 그럼 실버로 하겠습니다. 오묘한 색깔의 실버. 어제 발대식을 그럼 여기 안에 이 층에서 하신 거예요?
네.
아, 이번 체험단의 가장 큰 혜택, 바로 갤럭시 S five G 단말기입니다, 여러분. 아, 세팅, 세팅. 심 뽑아주세요. 완료, 완료, 완료. 와우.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한국에서 아마 이게 세계 최초로 상용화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이제 우리 LG U 플러스 파이브지 기대가 됩니다. 자, 이제 체험단으로 어, 이 단말기와 LG U 플러스 파이브지를 사용해 보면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시거나 뭐 알고 싶으신 점 저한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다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건 어떤 체험인가요?
스타와 이상형 데이터
아, 어, 이거 재밌겠다.
刚才那个更好玩，你让我看完了。
남자 연예인 나오니까.
아무래도 브이알 컨텐츠다 보니까
브이알 써보니까 어때? 괜찮아?
현실 배경으로 아이돌 스타를 에이알로 흰색 격자무늬 보이시죠?
네네.
제가 선택할게요.
네네.
그러면 이 구간에 바닥이 인식돼서 고정되어 있는 상태인 거예요.
아, 바닥 인식돼서.
네. 아까는 영상을 돌리면 딱 똑같이 따라왔지만 지금은 아예 이 구간에 고정, 고정이 된 상태여서.
아, 그냥 거기에 있는 것처럼.
또 영상에서 차이가 나는 게 느껴지시죠? 네, 이렇게 동영상 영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음.
저희가 체크 후에 바로 도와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영상이 아이돌 밀착 영상이라고 하는 서비스인데요. 저희 유플러스에서만 제공해드리는 서비스예요. 저희 유플러스에서는 이런 브이알을 그리고 지금 브이알 굉장히 잘 보고 계시는데 혹시 뭐 어지럽거나 하진 않으세요? 괜찮으세요? 네, 지금 보시는 이 브이알도 저희 유플러스와 타사의 기술적 협업을 통해서 제공해드리는 서비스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고화질의 영상을 장시간 보시더라도 어지러움 없이 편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즐거운 관람 되시고요. 그만 보고 싶을 때는
재밌, 재밌.
네.
어, 야구 좋아하시는 분한테는 괜찮겠네요.
아, 그럼요. 야구 좋아하시는 분들이 아주 되게 신기해도 하시고 되게 실용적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는 기능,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오. 네.
요거 이외에도 포지션별 영상이라고 해서 실시간 중계를 메인 화면에 보는 것과 동시에 마찬가지로 원하는 이제 구도에서 원하는 포지션에서 본인께서 원하시는 화면만 따로 골라서 이렇게 확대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어, 요것뿐만 아니라 이제 홈 밀착 영상이라고 해서 이제 홈 위주로 되어 있는 구도에서 다양한 각도의 카메라를 동시에 스트리밍을 해주기 때문에 마치 실시간으로 이제 브이알 쓰리디 영상을 보는 것처럼 다양한 각도에서 이렇게 고객님께서 직접 선택하신 각도로 경기를 즐겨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이게 그러니까 나중에 라이브 볼 때도 실제로 된다 이거죠? 실제 경기할 때도.
네, 맞습니다.
아, 오, 네.
네, 맞습니다. 현재는 잠실 야구 경기장에 한해서만. 네.
잠실.
요거 이외적으로도 아, 아이돌 같은 경우에는 흔히 요즘 직캠이라고 하죠.
아이돌. 네네.
직캠이라고 하는 이제 멤버별의 영상만 따로 이렇게 최대 세 명까지 가능하시거든요.
어.
한 명만 보실 수도 있고, 뭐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뭐 이렇게 최대 세 명의 직캠 영상까지 직접 실시간으로 이렇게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와, 이거는.
음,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요렇고, 그리고 이제 골프 같은 경우에도 인기선수, 인기선수 독점 중계라고 해서 여자 프로 골프 진행할 때요.
네네.
보시는 것처럼 흔히 요즘 인기가 많은 뭐 장하나 선수라든지 김지연 선수라든지 이런 식으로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선수의 영상만, 확대된 영상만 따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와, 이것도 괜찮네.
그래서 그리고 골프에 또 해당되는 기능 중에 하나인데, 요 같은 경우에는 사실 골프장 워낙 넓기 때문에 한 화면에 전체를 담아주지는 못하지만 선수가 공을 쳤을 때 그 공이 어느 방향으로 향하고 있는지 쓰리디 스캔을 통해 보여주도록 합니다.
네. 오. 네. 이게 라이브로 돼요, 나중에?
네, 됩니다. 어, 현재는 지금 라이브로 진행되는 걸 보여드리는 건 아니지만, 네, 네, 이렇게 된다는 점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 아까 마찬가지로 아이돌 그 직캠 보셨잖아요.
어, 그래요? 네네네. 네네.
아이돌 같은 경우에 또 하나 있는 게, 이건 지금은 직접 조절할 수 없게 돼 있지만 속도를 직접 조절하실 수도 있고, 네, 맞습니다.
나중에. 네네.
구간 반복을 하실 수도 있고 해서 이제 고객님께서 좋아하시는 아이돌이 있다면 그 아이돌을 좀 더 상세하게 연구해서 보실 수 있는 그런 기능까지도 추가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아.
총 여덟 가지의 기능에 대해 설명 도와드렸고요.
네네.
혹시 추가적으로, 네.
이게 LG U 플러스에서 제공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 다른 타사 이동통신사엔 얘네가 지금 없는 거잖아요.
네, 현재 이 앱 서비스는 LG 플러스에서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네. 고, 고. 여덟 개 치약 세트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U 플러스 팝업스토어에 와서 어, 코인 열세 개 모아서 프리미엄 삼 개월 이용권 받았고요. 그리고 치약 세트 가지고 갑니다. 여러분도 많이 오세요. 많이 오셔서 오월 삼십일일까지 여기 한다고 하니까 강남역 어, 일상로 오지길 많이 오셔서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유플런서 미션 활동으로 U 플러스 오지 개통 및 다양한 컨텐츠들을 강남역에 떠오르는 hot place인 일상로 오지길에서 즐겨봤는데요. 솔직히 인터넷이나 말로만 들었을 때는 이게 뭐 필요한가 싶기도 했는데 아, 직접 경험해보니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특히 컨텐츠 부분은 지속적으로만 공급된다면 꽤나 우리 일상 깊숙이 파고들어 변화를 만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들게 만들었고요. 세계 최초로 이제 막 상용화되기 시작한 단계라 아직 많은 분들이 파이브지를 이용하고 계시지 못하기 때문에 파이브지 문화를 선도해 나가는 유플런서로서 앞으로 여러분들께 많은 정보를 제공해 드리고자 노력하겠습니다. 궁금한 점들 정말 많으실 거라 생각됩니다. 앞으로 올라올 키덜튜브의 파이브지 관련 영상이 기대되시거나 궁금하시다면 구독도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